안녕 여러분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생명 모평 십 번 문제 근수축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. 지금 여기 엘원, 엘투, 엘쓰리가 기역, 니은, 디귿 지점 중에 한 군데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어, 엘원, 엘투, 엘쓰리가 기역, 니은, 디귿 중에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찾는 게 가장 급선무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요, 여기 A, B, C에 해당하는 요 부위는 기역, 니은, 디귿 중에 하나라고 했기 때문에 매칭을 하는 문제입니다. 한번 엘쓰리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. 그 이유는 엘원하고 엘투는 A하고 B의 미지수만 있는데 엘쓰리만 이렇게 디귿이 티투 시기에 정확히 구해져 있어요. 자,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엘쓰리 가지고 먼저 해석을 해보면요. 만약에 이 엘쓰리가 기역의 위치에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요, 기역의 위치에 엘쓰리가 있을 때 제트원으로부터 어느 거리에 떨어진 요만큼 거리에 만약에 엘쓰리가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. 그럼 엘쓰리가 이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 해당하는 이 근육 원섬유마디가 수축한다고 가정을 하면 제트원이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죠. 그러면 거기에 해당하는 거리만큼에 해당하는 엘쓰리도 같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요 니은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생겨요. 다시 말하면 엘쓰리가 기역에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제트원에서부터 일정 거리 떨어진 요만큼 거리에 엘쓰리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만약에 근육 원섬유 마디가 수축하게 되면 여기에 해당하는 요 거리만큼 쭉 제트원이 이동을 하면서 요 니은벌에 해당하는 액틴과 마이오신이 겹치는 부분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수축하게 되면 기역에서 니은으로 이 엘쓰리의 위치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만약에 엘쓰리가 기역에 있는데 이완한다고 해볼까요? 이 근육 원섬유 마디가. 그럼 이완한다고 하면 여기 기준선에서부터 요만큼 거리에 엘쓰리가 있다고 가정을 했는데 여기 있는 근 이완이 일어나게 되면 요 거리에 해당하는 만큼은 그대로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기역에 노출이 돼 있겠죠. 액틴 필라멘트에 그대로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기역에서 기역으로 변하게 돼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처럼 티원에서 티투로 갈 때 이렇게 기역에서 니은으로 바뀌든지 기역에서 기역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그게 전제 조건에 맞지 않으니까 엘쓰리는 일단 기역에 없는 상태가 됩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요, 요 엘쓰리가 니은의 위치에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. 그럼 니은의 위치 여기에 엘쓰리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제트원으로부터 요만큼 떨어진 거리에 엘쓰리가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니까 만약에 이때도 수축이 일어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요, 요만큼 떨어진 거리가 그대로 여러분들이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 그냥 요 니은의 위치, 다시 말하면 액틴과 마이오신이 겹치는 부위에 그대로 있든지 아니면은 만약에 이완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요, 요 거리만큼 그대로 이완을 해서 가면은 요 액틴 필라멘트만 존재하는 기역이 있는 공간에 위치해 있을 수 있겠죠. 그러면 니은의 위치에서 기역으로 바뀌게 돼요. 그러니까 수축을 하든 이완을 하든 관계없이 니은의 위치에서 그대로 존재하든지 니은에서 기역으로 바뀌는 건데, 여기 티 원에서 티 투로 바뀔 때 여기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가 없으니까 엘 쓰리는 니은의 위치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. 그럼 이번에는 엘 쓰리가 디귿의 위치에 있다라고 가정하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엘 쓰리가 디귿의 위치에 해당하는 요 마이오신이 있는 구간의 어딘가에 엘 쓰리가 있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Z선에서부터 시작해서 요만큼의 거리에 해당하는 그 거리의 위치에 엘 쓰리가 존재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수축하고 이완할 때를 따져야 되는데, 문제 조건에서 시간이 지나면 디귿의 길이가 길어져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H대의 길이가 길어지는 건 수축이 아니고 이완이 되겠죠. 그러면 이완할 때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 Z선이 왼쪽으로 쭉 이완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요, Z선이 같이 움직이면서 액틴 필라멘트도 같이 왼쪽으로 이동을 하겠죠. 그럼 액틴 필라멘트가 같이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 원래 요만큼의 거리에서 이동했을 때 그만큼의 거리까지 다시 해도 겹치는 부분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마이오신에 해당하는 H대 자체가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H대 안에 존재하게 돼요. 학생들이 이 부분을 잘, 어, 그 이해를 못하는 것보다는 직관적으로 빨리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좀 혼돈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 다시 얘기할게요. 지금 엘 쓰리가 디귿에 위치하고 H대에 있는 어느 구간에 위치한다는 얘기는 마이오신이 있는 곳에 위치한다는 얘기고요. 그 다음에 거리로 따졌을 때 Z에서, 어, 요 Z 원선에서부터 요 엘 쓰리가 있는 요만큼의 거리가 여기 있는 이 근육 원섬유마디가 이완된다고 가정을 하면 액틴 필라멘트도 같이 왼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 마이오신 필라멘트가 더 많이 노출이 돼요. 그러니까 요 거리를 그대로 비례해서 따졌을 때 이 엘 쓰리가 변경이 되긴 하지만 마이오신이 있는 곳으로만 다시 이동하기 때문에 이 엘 쓰리가 이완이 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엘 쓰리의 거리는 디귿 위치에서 그대로 마이오신만 있는 디귿의 위치에 존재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C에서 디귿으로 된다는 이 C가 디귿에 해당하는 기호가 되는 게 확실할 겁니다. 문제의 조건에서요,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요, 근수축이 일어나는 티 원에서 티 투로 가는 이 시기에 요 디귿의 길이가 티 투가 더 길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 힌트를 가지고 여기 기역, 니은, 디귿에서 엘 원, 엘 투, 엘 쓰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엘 쓰리는 디귿에 위치해 있는 게 확인이 됐고요. 이제 엘 원하고 엘 투를 기역하고 니은에서 찾는 건데, 만약에 엘 투가 기역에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
그럼 엘투가 만약에 기역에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제트 원에서부터 요 엘투까지 해당하는 요 거리에 해당하는 요만큼의 길이가 있겠죠. 그런데 아까, 어, L3 찾아낼 때 수축하는 게 아니라 지금 상황은 이완하는 거기 때문에 이 엘투가 기역의 위치에 존재하면은 만약에 이완한다라고 가정하면 늘 그만큼의 거리에 해당하는 액틴 필라멘트에만 존재하기 때문에 기역의 위치에 있으면 그대로 기역의 위치로 가야 돼요. 그러니까 여기 엘투에서 기호가 B면 B, A면 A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런데 그게 모순되니까, 거기에 모순되니까 우리는 이 엘투가 기역의 위치에 있지 않고 니은의 위치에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엘투가 이제 니은의 위치에 있다라고 가정하면요, 처음은 니은의 위치에 존재하겠죠. 그러면 이 A가 기역이 되는 건데 한번 볼까요? 기역이 되는지. 엘투가 니은의 위치에 존재하고 지금 이 상황은 근육 원섬유마디가 이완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제트 원, 이 Z선에 해당하는 제트 원 선이 왼쪽으로 이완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 니은 부분은, 다시 말하면 액틴하고 마이오신이 겹쳐 있는 구간에 해당하는 이 부분은요, 이완됐을 때 요 거리에 해당하는 길이를 이 왼쪽에서 다시 재면 액틴 필라멘트만 존재하는 기역의 위치에 올 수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엘투는 기역이 아니라 니은에 있는 게 확실한 겁니다. 그래서 엘쓰리는 디귿에 있는 게 정해졌고요. 그 다음에 요걸 정할 때 이제 얘는 수축하는 게 아니라 이완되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. 그리고 엘투는 기역에 있을 수 없었기 때문에 니은에 있는 게 확실하고요. 그럼 엘원이 기역에 존재하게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B가 니은, A가 기역이 되고요. 그럼 여기 있는 에이티원에 해당하는 게 기역이 되면 한번 볼까요? 엘원이 기역에 있으면은요, 요 제트 원에서부터 요만큼 거리에 해당하는 요 거리를 확인했을 때 이 근육 원섬유마디는 지금 이완되는 거니까 제트 원 선이 왼쪽으로 이동을 해도 그만큼 거리에 해당하는 거리는 늘 액틴 필라멘트만 존재하니까 얘는 기역에서 늘 기역 쪽으로만 이동하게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문제를 풀 때 엘원, 엘투, 엘쓰리를 찾을 때 좀 논리적으로 하나하나 대입하면서, 어, 경우의 수를 좀 생각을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힌트에 해당하는 조건이 있으니까 그 조건에 부합되는지도 찾아보는 게 이 문제의, 어, 좀 묘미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L3 디귿 위치 찾아낼 때 디귿의 위치가, 다시 말하면 H대가 길어진다고 했기 때문에 이완되는 건 확실하고, 이완되면 액틴 필라멘트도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 엘쓰리는 이 제트 원에서부터의 거리를 비례해서 따졌을 때 늘 마이오신 필라멘트 있는 곳에만 존재한다는 걸 머리에 명심하시면 문제 풀이할 때 좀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.